로그입니다. 일단 루트의 정의를 보면 이 무언가의 제곱을 하니 구, 십육, 이십오와 같은 값은 무엇이냐 하면 얘를 x라고 할게요. 괄호를. 그러면 얘는 이런 식으로 금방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근데 무언가를 제곱을 해서 오가 되게 하는 수를 바로 떠올릴 수 있나요? 아니요, 못해요. 왜? 그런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루트를 만들어준 거야. 무언가를 제곱을 했을 때 오가 되게 하는 값을 값, 값. 그러니까 무언가를 제곱했을 때 오가 되게 하는 값. 이렇게 되겠죠. 왜? 얘네를 제곱을 하면 오가 되잖아요. 음, 그래서 루트는 무언가를 제곱을 했을, 그래서 루트는 만약에 a의 네모가 b라고 하면은, 아, a의 제곱이 b라고 한다면 무언가를 제곱을 했을 때 b가 되게 하는 수를 우리가 루트라고 했어요. 루트의 정의는, 음, 루트의 정의는 무언가를 제곱했을 때 여기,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는 제곱했을 때 b가 되는 수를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로그의 정의도 뭔가 루트랑 비슷해요. 얘, 얘랑 얘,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무언가를 제곱하면 구가 되는 건 바로 이가 되고 얘는 삼, 얘는 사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무언가를 제곱을 해서 오가 되는 것을 찾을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생긴 게 로그예요. 여기서 로그는, 이걸 예시로 들면 여기서 로그는 삼을 오로 만들어주는 지수, 삼을 오로 만들어주는 지수라고 해요. 삼을 오로 만들어주는 지수. 그래서 로그는 뭐다? 로그는, 로그는 지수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야. 지수들 중에서 한 개인 게 로그인데 어쨌든 로그는 지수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뭐 그래서 로그의 정의를 다시 내리자면 뭔가 a의 x를 b라고 했을 때 <clears throat> b라고 했을 때 a를 b로 만들어주는 지수를 우리가 로그라고 정의를 한다고요. 그래서 로그는 지수다라는 거. 로그의 성질입니다. 로그의 성질은 지수 법칙을 이용할 거예요. 일단 첫 번째, 얘는 이렇게 분리를 할 수 있어요. 어. 이렇게 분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증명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 얘를 뭐야? 이게 아니라 이렇게 되겠죠. 증명을 해볼게요. 얘를 x, 얘를 y라고 하면 a의 x는 m이 되고 a의 y는 n이 됩니다. 그쵸? 음, 그럼 얘네 둘이를 곱하면은 이렇게 돼요. 로그 a를 양변에 취하면은 이렇게 돼서 얘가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되죠. 그래서 아, 이걸 봐서 그래, 이게 네, 증명 끝입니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아, 이렇게 되는구나 그거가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나누기가 나누기가 빼기로 바뀌어요. 자, 증명해 볼게요. 자, 얘를 x, 얘를 y, 얘네 둘이를 나눠볼게요. 아니다. 자, 그럼 얘네들은 로, 아니다. a의 x는 m, a의 y는 n이 되고요. 얘네 둘이를 나눠볼게요. 나누면 이렇게 되죠. 양변에 로그 a를 취해줍니다. 그러면 x 마이너스 y가 돼요. 그러면 얘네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아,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증명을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는 이렇게 된다는 거. 자, 이것도 증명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여기서 로그 a의 m을 x라고 해줄게요. 그럼 여기서 a의 x는 m이 되겠죠. 여기 양변에 k를 곱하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 로그 a를 양변으로 취, 취해줄게요. 그러면 음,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되겠죠. 왜냐 얘를 이렇게 바꾸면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서 아까 어딨노? 여기 x가 이거라고 했잖아요. 얘를 여기 있는 x에 대입을 하는 거예요. 대입을 하면 로그 a의 m의 k는 로그 a의 m, m이고 여기 k가 돼요. 아, 그래서 아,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구나 증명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얘는 역수라는 거. 자, 얘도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얘를 x라고 둡니다. 그럼 에이엑스는 b가 돼요. 그럼 얘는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양변에 로그 b를 취해줄 거예요. 그럼 이렇게 되죠. 어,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구나 증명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제 밑변환 공식이라고 해서, 아니 아니 마지막은 아니고 일단 하면 밑변환 공식이라 해서 이런 식으로 맞춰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진짜 마지막으로 얘가 이렇게 된다라는 건데 이것도 일단 증명을 해볼게요. 자, 이거는 하나의 예시로 드릴게요. 로그 a의 사의 b가 되면 여기 어딘 사 번 형, 사 번 성질, 사 번 성질을 이용을 해서 사 번 성질을 이용을 해서 역수를 취해주면 얘가 이렇게 되거든요. 그쵸? 그런데 네, 이렇게 돼요. 맞죠? 아, 얘가 이거라는 얘긴데 얘는 역수를 취해주면 이렇게 돼요. 근데 얘는 얘는 근데 얘는 어 여기 삼 번 성질에 의해서 사가 내려오면 이렇게 돼요. 맞죠? 삼 번 성질을 이용해서 하면 이렇게 되고요. 얘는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가 이 역수를 이용을 하면 역수의 성질, 그러니까 어, 사 번의 성질을 이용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예시를 들어서 해보니까 아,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설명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역, 그래서 로그의 성질은 이렇게 된다는 거. 아, 그 다음에 말을 안 했는데요. 여기서 로그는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 자, 여기서 로그 뭐 일에 팔십일이라 하면 일을 팔십일로 만들어주는 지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범위가 생깁니다. 여기서 a는 일이 되면 안 되고 a가 영보다 커야 되고요. a가 영보다 크고 무언가를 제곱을 하게 되면 b는 무조건 양수가 돼요. 이렇게 되고요. 얘를 밑이라고 얘기를 하고 얘를 진수라고 얘기를 하고 아니 아니 얘를 지수라고 얘기를 하고 응? 아니 얘를 진수라고 얘기를 하고 얘를 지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면 여기서 얘가 밑이고 얘가 지수이고 얘가 진수이니까. 예, 이거 있다는 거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의 의미입니다. 일단 여기서 상용 로그라는 것은 밑이 십인 로그를 상용 로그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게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의 의미는 뭐냐면 음, 예를 들어서 뭐 로그 이렇, 이거다. 그러면은 음, 아니, 예를 들어서 뭐 로그 삼은 아니다, 아니다, 이거 말고 로그 십일이잖아요. 그러면 로그 한 뭐 십이 같은 경우는 일 점 오십오가 될 거예요. 그럼 여기서 정수 부분은 얘가 정수 부분, 얘가 소수 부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수 부분이랑 소수 부분을 나누면 얘는 일이 되고 얘는 영 점 엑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상용 로그를 통해서 그러니까 이 정수 부분이 양수일 때는 그러니까 뭔가 이런 식으로 정수 부분이 양수일 때는 이 진수, 이 진수의 자릿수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지금 정수가 삼이, 삼이잖아요. 그러면은 얘의 자릿수는, 자릿수는 t의 자릿수는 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삼에다가 일을 더한 거예요. 정수 부분에다가 일을 더한 거. 그럼 얘는 이가 되겠죠. 그래서 뭐 로그 뭐 x가 뭐 오 점 blah blah면은 x는 여섯 자릿수라는 거를 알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로그 x가 마이너스 뭐 이 점 칠오일이야. 자, 이럴 때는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이고 소수 부분이 마이너스 영 점 칠오일이거든요. 근데 소수 부분은, 이건 약속이에요. 소수 부분은 영보다는 크고 일보다는 작다라는 약속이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해주냐면 플러스 일을 해주고 얘를 마이너스 일을 해줘요. 그러면은 얘는 해주면은 얘는 이제 마이너스 삼이 되고 얘는 이렇게 해주면 영 점 이오가 돼요. 그럼 여기서, 그럼 여기서 말하죠. 어? 그러면 정수 부분에 일을 더하면은 x의 자릿수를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얘가 x의 자릿수가 마이너스 이 자리? 이런 게 아니라 정수 부분이 음수일 때는 첫 번째, 그러니까 정수 부분이 음수일 때는 소수짜리 몇 번째부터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오는지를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얘를 이렇게 바꿨잖아요. 그러면은 아, 마이너, 그러니까 세 번째 소수점짜리 세 번째부터 영이 아닌 수가 나오겠구나. 뭐 삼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영이 아닌 수가 나오겠구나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소수 부분은 이렇게 돼야 되고요. 정수 부분이 양수일 경우에는 진수의 자릿수를 알 수 있고, 왜? 정수 부분에다가 일을 더해주면 되고요. 만약 음수일 경우에는 진수의 소수짜리 몇 번째 자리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오는지 알 수 있어요. 처음 영이 아닌 수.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수. 몇, 얘는 몇 번째. 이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 번 더 예시를 들면 로그 x가 한번 삼 점 blah blah면 이 x는 지금 정수 부분이 양수니까 x는 아, 네 자릿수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얘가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나눠주고 이렇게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을 해서 계산을 한 다음에 아, 소수점 자리 셋째 자리부터 영이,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수가 나오겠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어, 방금 제가 말했던 것들이 다 여기 있어요. 다 여기 있네요. 정수 부분의 의미는 이렇게 되고, 소수 부분의 의미는 예를 들어서 이게 아, 삼 점 이사, 뭐 영. 아, 이거 나도 모르겠는데 그냥 이 값을 영 점 삼사육이라고 할게요. 예를 들어 그냥 나도 몰라요. 그러면은 로그 삼십팔 점 사는 일 점 삼사육이가 되잖아요. 그럼 로그 삼십팔 점 사, 삼백팔십사는 이 점 삼사육이가 돼. 그것처럼 소수 부분은 이 소, 소, 그러니까 소수 부분의 자리 배열을 얘기를 합니다. 음. 소수 부분이 이렇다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정수 부분 다르지만 소수 부분이 같다는 것은 얘네들이 숫자 배열이 삼, 팔, 사 이렇게 배열이 되구나를 알 수 있어요. 끝.